나도 어렵던데 나도 마지막 탄은 깨다 빡쳐가지고 끄긴 했는데 여기다 꽂으면 마이크 들리지 않나 이거?
아, 그거 안 했어?
뭐
아, 이거 어 여기다 꽂으면 들려.
맞지?
어, 이제 여기다 꽂아봐라. 아니, <laughs>
마지막 탄 깨다가 빡쳐가지고 껐지.
아, 나 이 탄에서 나고 했다고. <laughs> 야, 여섯 시간을 했더라, 일 탄을. 와,
그러니까 너 엄청 오래 하던데? 뭐 방송 킨 거야?
와, 미친, 미친 것 같아. 어?
방송 킨 거야?
뭐,
방송 킨 거냐고. 아 스페이스 아니고 그 방향 전환하는 거 있잖아.
어, 지금 켜져 있어. 어, 맞네. 어, 이거 꺼야, 아, 이거 아니구나.
아 방송 키고 내리고 그 다음에 저 채팅창만 띄운 다음에 이 방송 한번 꺼.
내려야 되겠다. 야, 이거 할 수 있냐?
할 수 있는데 잠깐만 마이크 말고 이거 띄우고 끄면 되잖아. 바로 하고 이거 사양 먹으니까 인터넷 아예 꺼도 되냐 이거?
응, 옆에다 일단.
뭐 보고 있냐?
그냥 내려버려.
아니 이거 꺼. 그냥 트위치 이거 사양 어느 정도 먹어 저거 켜져 있으면.
아, 아, 어차피 이게 뭐 조금만 돼, 뭐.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
그래.
아, 이거, 아까 <laughs> 이것도 실패했어. <laughs> 아, 입력이 일정치가 않대.
뭐하냐. 일정 박 같은 박자에 나 왜 소리가 안 들리냐? 이거 안 들리나 보다.
안 들린다고? 들려.
어, 안 들려. 아, 네가 헤드셋으로 해놔서 그런가?
아, 이거, 이것도 동시에 하는 게 있나? 재생 디바이스, 뭐 이거. 아, 그러면은 그걸로 하자.
마이크 마이크 뭐.
그거, 나 그거 있어. 안 써보긴 했는데.
아니 근데 뭐 동시에 들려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. 아니 이걸 왜 못하고 있냐 이 인간아.
야, 일단 그거 좀 세팅하고 있어봐.
오케이. 소리가 안 들려도 쿵, 빠, 쿵, 빠, 쿵, 빠, 쿵, 빠, 쿵, 빠,
아, 소리가 안 들려도 되는데 재미가 없을 것 같아.
빠, 쿵, 빠. 어, 것 같다.
아, 그것도 못하네. 씨. 잠깐만. 이걸로 하자, 이거.
소리 나나 보다.
기다려, 기다려. 이렇게 하고
오케이.
일단 네 거 하나 꽂아봐.
아, 이어폰 하나씩 들리나 볼까?
응. 이거 써본 적이 없어. 사놓고. 옛날에 그거 있잖아.
뭐야?
비긴 어게인 거기서 와이잭 나오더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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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거 아니야? 기억하냐?
당연하지. 그 같이 듣잖아. 그래서 노래.
어, 그래서 그때 샀지.
아유, 아유.
야, 이게 필요한 거였구나 하고 딱 샀는데.
어, 난다.
야, 그거 내 거 어디 갔어?
쿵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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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
설마, 어, 마이크 켜져 있구나.
오케이, B 정도만 됐어요. 네.
꺼져 있는 줄 알았어.
아이고야.
뻘짓한 줄 알았네, 이것도.
네.
들리지?
너 들리나 한번 봐봐. 방송?
어, 나 들린다.
야, 방송 되고 있는 거 맞아? 아, 되고 있구나.
오케이, 좋다.
오케이. 자, 이제 너 해봐.
아이, 바로 일 탄이야?
아니, 바로 이거 처음에 연습 모드 그냥.
오케이, 나와, 나와, 나와. 아이, 뒤졌잖아, 이씨.
상관없어 이거. 가.
오케이.
몸으로 몸으로 느껴줘야 된단 말이야.
야, 이거 쉬운데?
그럼 처음에 쉽지.
좋아, 좋아.
일 탄은 일 탄은 거저주는 거야. 한 번에 통과해야 된다고.
셋, 넷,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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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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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유,
아, 이게 근데 진짜 음악이랑 좀 맞긴 맞다.
엇박을 못하니. 씨.
야, 이거 처음 하면 원래 틀리지, 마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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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딴, 딴. 이거 바로 바로 여기서 바로 떠, 딴, 딴. 아유, 바보.
야, 야, 어, 인, 인사, 인사만 해.
어, 엄마 오셨나? 네, 안녕하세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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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면 안 돼.
네, 저, 아, 발 씻어야 돼.
어,
이따가 발 씻고 오세요.
얘 걸어 다녀가지고.
네.
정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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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.
정확은 필요 없어.
정-
딴, 딴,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, 됐어.
오케이.
아니, 이 정도면 할 수 있겠는데?
그럼 어느 정도 할만해 처음에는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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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가자. 한 몸으로 느낀단 말이야. 아유, 빰빰. 응? 바로 바로 오잖아. 빰빰. 어?
빰빰.
땅탕. 어? 한 박에 두 번. 어? 한 박, 한 박, 한 박, 한 박, 한 박, 땅땅, 딴딴.
야, 봐줬다, 봐줬어.
야, 너 게임은 실제 게임 속도 이거보다 빨라.
아니,
가봐.
오, 악기가 추가됐어.
노래가 점점 좋아져. 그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이제 헷갈리죠? 아이고,
다 지나가서 누르네.
게임 시작하면 큰일 날 거야. 지금 이거 보면서 할 수 있단 말이야.
아, 이 게임이 아니야, 이게?
이거는 그냥 연습이고 이제부터 노래 나오면 게임 시작인데 속도랑 이런 게 달라.
아, 이게 바로 그게 아니구나. 본 게임이 아니구나.
그럼 연습하다가 이제 게임이 나온다고. 이렇게 저, 거, 저 거북이 나오면 느려진다.
야, 근데 그거,
아니, 저 달팽이 나오면 토끼 나오면 빨라지고.
아, 음, 야, 근데 그건 뭐야?
뭐
그, 아까, 아, 방금 뭐라 했잖아.
너무 빠른 뭐 이런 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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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뭐 정신 차려.
그 뭐라 했는데? 아니, 아니, 아, 뭐지?
뭐 S자 구동 뭐 이런 거?
아씨, 기억이 안 나네.
쓰리, 포.
뭐가 안 보인댔어.
아, 그러니까 이, 이 동그라미가 지금은 보이잖아.
안 보인다고, 저게?
아니 아니. 그러니까 보이는데 빨라서 어차피 반응을 못해. 저 동그라미에는 나중에는.
아,
그래서 박자를 계속 쏜단 말이야.
아야, 근데 벌써 너무 빠른데?
딴딴 딴딴이 안 돼?
니 이거 다 깼어?
그럼 여기는 나 one coin clear에서 여기는 일 탄은 어 이 탄부터 어려워.
진짜?
몸으로 느끼란 말이야. 몸으로 느껴줘야 돼. 딴딴 막 딴딴 어? 소리 들어봐. 딴딴 들려 여기 게임에서.
야, 나 이게 안 되는데?
소리로 느끼란 말이야. 소리로 느껴.
오케이. 이걸 안 봐야 되겠어.
그럼 소리로 느끼란 말이야.
딴딴딴딴딴딴 빰빰빰. 오.
보여, 살짝 보여줄게. 아, 어차피 다시 깰 수 있을 거 잘 봐.
해봐, 해봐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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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니 앉아서 할래?
아, 필요 없어. 나 느껴, 느껴. 몸으로 느끼란 말이야. 이렇게 몸으로 정확하게 계속 느껴주란 말이야.
어, 이 새끼 감이 좀 있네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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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빰, 빰, 빰. 느껴주란 말이야.
오. 아, 왜 저게 안 되지?
느껴, 느끼란 말이야.
야,
어?
니 그거 뭐야?
뭐?
크립트 오브 네크로맨서 그것도 잘하겠는데?
이거 또 몰라요, 막상 해보면. 느끼란 말이야, 이렇게. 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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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 네가 다시 해. 이전 단계 갔다가 다시 다음 단계 가.
아이씨.
이걸 왜 못하는 거야? 몸으로 느껴, 몸을, 몸을 흔들어, 흔들어 제끼란 말이야.
아, 이게 내가 어? 아까 스페이스바로 해가지고 너무 바가 무거워서 그랬어.
그래, 방향키가 낫다니까. 어?
기다려봐.
그래.
오케이. 야, 방향키는 뭐 어?
이게 훨씬 수월해.
깔끔하네.
그렇지. 그렇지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 정도면 괜찮지.
빰, 빰, 빰. 당황하지 마, 당황하지 마.
아, 오케이.
당황하면 안 돼.
야, 이제 패턴 다 익혔어.
오케이. 여기 빨라져야지.
아, 아.
가, 가깝잖아. 이게 동그라미가 가깝게 났잖아. 아, 아까 그건 멀어지는데. 어?
야, 꼭
머리 좀 써야지. 어.
하나 배웠다고 그것만 계속하고 있네.
<laughs>
아이씨.
몸으로 느껴.
야, 한 번 틀리면 계속 틀리네, 이거.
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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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
어제 이래서 다 나간 것 같아. <laughs> 답답해가지고.
몸으로, 몸, 몸으로 느끼란 말이야.
야, 이런 게임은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아. 자, 아, 이게 생각보단 재밌네, 하면.
빠, 고, 빠, 고, 빠. 그럼 하면 재밌어. 이게 볼 땐 몰라.
이게 뭔가 보면 이게, 어? 뭐 그냥 하는 것 같은데.
그럼. 그렇지. 그, 짜짜짜. 빰빰. 오케이.
오케이.
잠깐만, 너 게임 타이틀 바꿨.
근데?
뭐?
어, 댄스 오브 파이어 이거 타이틀이 아예 있을 텐데 생각해보니까.
뭐라고? 뭔 소리야?
이거
왜, 왜, 왜? 오우씨!
이, 이거 카테고리 바꿔야지.
야, 무식했다.
어, 댄스 나올 거야. 그럼 바로 어 댄스 치면 여기 있네.
음, 나오는구나.
응.
오케이.
이거 안 해놨지 않냐? 오케이, 가보자고. 내리고 화면 내리고.
이씨, 밑도 끝도 없이 하고 있었네.
잠깐만, 근데 화면 잠깐만
야, 근데 이거, 어, 뭐가 있, 있겠지.
잘 나오고 있... 아니 이거 말고 그 게임 화면만 나오게 해야지.
아, 그게 있어? 죽어.
그래. 캡 비디오 해가지고 게임만 어 게임 캡처 한 다음에
아, 이게 여기 있긴 있는데.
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짜증난다고. 비디오 캡처,
이거를 껐다가.
게임 캡처, 게임 캡처를 해야지.
브라우저 이거, 씨.
그럼 저 브라우저 대신 채팅창 뜨게 하는 게 낫지 않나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를 그럼 날리고, 이렇게 하자고?
응. 아니, 채팅창 찍어놓고.
됐어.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? 나오나? 아, 까맣게 나오는데?
봐봐.
야, 이거, 이거도 나와.
아, 댄스 오브 이거 떠, 떴지? 이거 한 다음에 아니야 이거 됐, 됐고 게임을 안 띄워놔서 아마 그럴 거야. 이렇게 하고
아, 어, 진짜네. 어?
왜 이래?
아까 그건 나오더니 이건 안 나오냐?
플레이어 봐. 나오나 안 나오나 일단 보자. 안 나오네.
죽어. 아니, 여기선 나오는데? 음, 여기다 해야 되나? 아닌데.
스스로 추가 안 된 거 아니야?
여기 추가됐죠. 보이게 돼 있고.
음, 아니야 이거.
이렇게 해도 되나? 보여줘, 제발.
나와봐 나와봐. 이건데 왜 이게 화면이 안 나올까?
일로 와봐, 해봐.
일단 방송 중단.